오, 새벽 2시 11분인데 700번 버스가 다니네요. 이야, 새벽까지도 버스가 다니네. <laughs> 처음 봤네. 이야. 예, 반갑습니다. 양 바리스타입니다. 오늘은 5월 6일 날 로스팅 해놓은 에티오피아 카욘, 마운틴 구지입니다. 예. 그러면은 보름 됐네요. 딱 15일 됐습니다. 예. <laughs> 일부러 묵혀뒀죠. <laughs> 보름 묵혀뒀습니다. 예. 오늘은 좀 다른 변수를 좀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15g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kalita 웨이브를 사용할 거고요. 25 정도 놓겠습니다. 오늘은. 향이 그래도 살짝 남아 있습니다. 엄청 오늘은 고울 겁니다. 예, 거의 밀가루 수준의, 예, 엄청 곱죠? 25면. 아유, 예. 살짝 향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laughs> 그리고 잔도 뜨거운 물을 부어서, 예, 잔 데우기를 해놓고 있겠습니다. 94도죠? 예. 이 원두는 약볶음의 원두이기 때문에, 예, 조금 높은 온도의 물을 이용을 해서, 예, 커피를 추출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버는 뜨거운 물로 데웠고요. 양이 굉장히 적죠, 오늘은. 예. 그리고 리셋을 한번 눌러주고요. 예. 92도입니다. 예, 92도로 오늘은 소량의 원두로 이용을 해서 얇은 물줄기로, 예, 좀 진하게 추출을 하려고 합니다. 예. 돌돌돌 법칙 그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얇은 물줄기로, 됐죠? 오늘은 좀 진하게 내려지겠죠. 그리고 원두가 일단 양이 적고, 그 대신 분쇄도가 곱죠. 많이 고와졌죠. 그리고 물줄기도 굉장히 가늘게 해서 천천히 커피를 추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물이 공급되는 양은 둘둘 법칙 제가 사용하는 방법 그대로 50ml씩 뜸들이기 1차, 2차, 3차, 4차 50ml씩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어떤 맛이 오늘은 날까요? 이렇게 일반적이진 않죠. 이렇게 커피를 추출하는 게. 그래서 200ml가 조금 넘으면 됐습니다. 굉장히 추출하는 시간이 오늘 길어졌습니다. <laughs> 좀 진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잔에 물은 버리고요.
서버를 살살 흔들어서 잡향도 좀 빼주고, 밑에 가라앉아 있는 아주 미세한 커피 성분들도 잘 혼합을 해줘서 이렇게 한 잔을 담아주죠. 2분 한 40초 정도 걸렸습니다. 굉장히 언밸런스하게 오늘 커피를 추출을 했습니다. 68도입니다. 평상시에 커피를 내리는 방식에서 굉장히 많은 변수가 적용이 됐죠. 살짝 여기 기름기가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그윽한데요. 옅어요. 많이 옅네요. 커피 풍미가, 그래도, 끝맛에서, 좋은데요? 이건 후미가 좋네요. 끝에서 올라오는 그 풍미가, 굉장히 좋네요, 이거. 점수로는 89점이고요. 다 아시는 것처럼 Micro Lot 등급이고, Good Food Award 2019년에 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살구 복숭아, 그러네요. 밀크 초콜릿, 캐모마일, 과일 산미, 달콤한 풍미, 기분 좋은 맛, 부드러운 바디감, 약볶음했습니다. 오. 풍미는, 커피가 주는 풍미는 많이 사그러들었습니다. 그렇다고 그래서 신맛이 확 도드라지지도 않습니다. 좋은데요? 가볍네요. 아주 캐주얼하고. 과일이 주는 신맛의 그 아주 밝은 기분 좋은 그 풍미가 이 후미가 길게 늘어지면서 입안에 오래 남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캐주얼합니다. 밤에 요렇게 마시기는 굉장히 좀 연합니다. 근데 커피가 주는 즐거움은 끝맛에서 많이 느껴지네요.
후미의 즐거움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는 제가 변수를 조금씩 적용을 하는 거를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 <laughs> 예, 이해하시죠 다들? 이렇게 하루에 한 잔씩 저처럼 매일 내려서, 예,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진짜 이거 좋습니다. 굉장히 기분을 맨정신인 상태에서 이 커피처럼 기분 전환을, 예, 아주 산뜻하고 밝게 확 전환해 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담배? 담배는 좀 그렇죠. 예. 근데 요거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복귀를 한번 해보면은요. <laughs> 예, 복귀를 해보면 커피 양이 일단은 적었죠. 첫 번째. 두 번째는 커피가 보름 정도, 딱 보름돼 15일 지났습니다. 예. 커피 양이 적었고 보름된 원두였습니다. 이거는 굉장한 언밸런스죠. 왜냐하면 보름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커피의 원두의 양은 많이 늘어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왜냐하면 이게 보름이 지나면서 커피의 풍미가 계속 빠져나가지 않습니까? 아까 보신 것처럼 뜨거운 물이 닿아도 커피 돔이 일어나는 반응이 현저히 떨어진 걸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아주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뭐 평상시에 갓 로스팅한 원두에서처럼 그런 부풀어 오름은 없죠. 왜냐하면 가스가 이제 빠져나갔다는 얘기거든요. 그 가스가 빠져나갔다는 얘기는 원두 알맹이 안에 함유되어 있는 커피의 유효한 그 향, 풍, 예, 향이 같이 날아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커피 봉투를 개봉을 하면 커피 향이 확 느껴지는 게, 예, 그 가스들이 같이 나오면서 향도 같이 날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두 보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거에 비례해서 사용하는 커피의 양은 늘어나는 게 한 가지 팁이에요. 반대로 줄이는 건 좀 특별한 목적을 갖고 있어야죠. 연한 커피를 마시고 싶을 때. 그래. 하여튼 자, 오늘은 첫 번째는 원두의 양이 거의 25%가 줄었습니다. 20g을 쓰다가 15g만 썼으니까요. 25%가 줄었죠. 그러니까 그만큼 커피의 풍미가 25%는 이론상으로 떨어졌을 겁니다. 약해졌죠. 연해졌죠. 농도 측면에서. 근데 뭐 농도가 풍미를, 그죠? 좌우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두 번째는 보름이 지난 원두면은 그만큼 또 풍미가 많이 빠져나간 겁니다. 예. 이 두 가지를 변수를 줬을 때 보완할 수 있는 것이 몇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한 게 저는 분쇄도를 곱게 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두 번째 변수를 적용한 건 물의 양을 굉장히 얇은 물줄기로 천천히 커피를 내렸습니다. 그 얘기는 커피 양이 줄어들었고 커피의 풍미가 빠져나갔고, 그 얘기는 제가 평상시에 마시던 커피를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50% 이상은 커피의 풍미가 날아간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원두도 25% 줄었고 커피도 보름이 지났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보완하는 방법을 상충시키려고 했던 게 원두를 곱게 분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원두를 그러니까 적어도 5단계면 한 10%, 15% 정도 곱게 한 거죠. 데이터상, 수치상으로 표현을 하자면. 그 다음에 물의 양을 아주 얇은 물줄기로 천천히 공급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커피는 진해질 가능성이 높죠. 그 두 개로 이 두 가지를 상충을 시킨 겁니다. 이 두 가지로. 그래서 이 커피가 완성이 됐는데, 이 커피의 점수를 한번 평가를 해봐라. 주관적이지만 그러면 제가 평상시에 마셔왔던 커피를 100으로 본다면 요거는 지금 한 75에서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날아간 커피의 풍미는 무슨 짓을 해도 되살릴 수가 없습니다.
죽은 놈을 어떻게 살려요? 도망간 놈을 살릴 수가 없죠. 예. 그래서 풍미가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하게 내려가지고 요 15g 안에 있는 커피의 성분을 일부러 좀 진하게 추출을 해냈죠. 나쁘지 않습니다. 두 가지 변수를 줬는데 그거를 상충시키는 방법을 하나만 선택을 했을 땐 안 맞죠. 그러면 더 연해졌을 겁니다, 지금보다. 예. 안 그러면 두 가지 변수를 줬는데 아무런 대응하는 변수를 주지 않았다면 또 더 연해졌겠죠. 물줄기가 두꺼웠다든가 평상시처럼. 예. 그리고 좀 빨리 추출을 했다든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변수를 아기자기하게 좀 적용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왜 필요하냐? 이제 감칠맛도 느껴집니다. 좋습니다. 아주 개운하네요. 방금 점심이죠, 저는. 지금이 5월 21일 7시 40분입니다. 입안이 이제 식은 커피에서 아주 깔끔한 맛이 아주 도드라집니다. <laughs> 기가 막히네요, 이것도. <laughs> 이를 안 닦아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뽀독뽀독해집니다, 그냥. <laughs> 아이고, 구강 청결제네요, 완전히. 그거를 입을 헹궈도 이렇게 뽀독뽀독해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한 잔 마시고 조금 이제 식었을 때 카욘을 입에 머금고요. 커피 한 잔 머금고 오물오물 해가지고 한번 마셔보십시오. 그러면 혀, 윗니, 아랫니 그냥 뽀독뽀독해집니다, 지금. 저는 커피를 그렇게 마시는 버릇이 들어가지고 좋습니다. 그렇게 마시면 입안을 이렇게 왜 양치질하고 난 다음에 물 오물오물 해갖고 퇴하고 버리잖아요. 그렇게 커피를 마시면 뜨거울 땐 좀 어렵죠. 근데 식을 때는 그렇게 마십니다. 그렇게 마시면 입안에 커피가 남는 풍미가 더 오래 남습니다. <laughs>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입안 전체를 다 커피 향으로 이 코팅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커피가 입안에 남아있을 때 그 기분 좋은 커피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그런, 그러니까 일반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내린 커피로는 이런 재미가 없어요. 근데 핸드드립 커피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요런 변수들을 해보십사 하고 제가 자꾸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늘 말씀드리지만 내 기분에 커피를 마시는 사람, 내 기분에 맞는 커피를 추출을 해내는 게 관건이거든요. 연한 커피를 마시고 싶을 때가 있어요, 사람이. 기분이라는 게, 마음이라는 게, 내 정신 상태라는 게 1분 1초가 다른데, 사람이. 그죠? 예. 커피를 마시고 싶을 때 그 강도를 선택을 하게 되는 날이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이런 변수가 없으면 자신 있게 커피를 내리지 못해요. 그리고 두렵죠, 커피를 내리는 게. 예. 그러면 점점 좀 멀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때 이렇게 연습을, 아, 오늘 그냥 커피 한 잔 마실까? 캐주얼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한 잔 내릴 때, 아, 오늘은 약간의 변수를 한번 둬봐야지. 그래서 이렇게 커피를 내렸을 때 요 맛을 기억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왜냐하면 평상시와 다른 커피이기 때문에 기억이 나죠. 그랬을 때 내 몸의 컨디션이 특별할 때 요 커피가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럴 때 아주 유용하거든요. 이런 경우 아마 생기실 겁니다. 이 핸드드립 커피 평상시에 즐기시다 보면 제일 문제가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을 때, 그리고 밤늦게 저녁쯤 해서 커피가 한 잔 땡길 때, 뭐 맨날 그러진 않죠. 근데 그냥 사람 마음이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안 해보면 두려워서 평상시대로 마셔요. 그러면 조금 섭섭하죠, 사람이. 아, 이게 너무 진하다. 그러면 뭐 뜨거운 물을 넣어서 이제 희석해서 마셔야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또 하나 변수를 적용을 시키는 그러니까 유용한 팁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유용한 팁 중에 하나는 뭐냐면, 커피를 연하게 내리는 것보다는 조금 진하게 내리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연하게 내린 커피를 진하게는 내리고 나면 진하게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근데 <laughs> 진하게 내린 커피는 내가 좀 연하게 마시고 싶을 때 희석을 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저는 뭐 그럴 일이 없는데, 여기다가 저는 이제 물 희석해서 먹는 걸 지금까지 몇 번 안 해봤습니다. 그렇게 커피를 마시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런 버릇이 들면 자꾸 그렇게 먹게 돼요. 그 커피도 좋죠, 당연히. 아주 우아하고 부드럽고 굉장히 좋죠. 하지 마라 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마시는 것보다는 커피를 이렇게 그런 방식으로 내가 내 기분에 맞게끔 좀 연하게, 안 그러면 오늘 좀 강도 있게, 안 그러면 뭐 기대에 찬 마음으로 커피를 또 마시는 날이 있잖아요. 갓 로스팅한 원두 받았을 때 그때는 또 기분이 또 다르거든요. 야, 이거는 오늘 이거 무슨 맛일까? <laughs> 뭐 이런 설레임이 있거든요. 갓 로스팅한 원두 같은 경우는. 근데 이렇게 몇 번 마셔가지고 이렇게 보름, 20일, 30일 지난 커피에 대해서는 약간 뭐라 그러죠? 움칫하죠. 손이 쉽게 이렇게 가지가 않죠. 예를 들어서 어제 받은 원두가 있고, 20일 된 원두가 있다. 그러면 20일 된 원두를 선택하는 비율보단 어제 새로 도착한 갓 로스팅한 원두를 선택할 가능성이 비율적으로는 높을 겁니다. 이쪽이. 그렇지 않나요? 뭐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묵은 원두는 자꾸 그냥 묵히게 되죠. 사람이 마셔보면 그래요. 그렇게 돼요. <laughs> 아니, 저 요즘 그 에스프레소 머신 원두 블렌딩을 지금 며칠째 계속 조금씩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거의 픽스가 돼가고 있어요. 아주 제가, 아, 요 정도면 진짜 괜찮다. 뭐 커피 한 잔 내도 <laughs> 욕은 안 먹겠다. 그 정도 접전선에 지금 거의 도달해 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예, 그래서 커피가 맛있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아까도 뭐 막 그냥 거의 그냥 물 마시듯이 두 잔을 연거푸 먹었더니 <laughs> 예, 달짝지근하고 커피 풍미도 좋고 풍미도 좋고 내가 블렌딩 했는데 이런 맛이 어떻게 나지? <laughs> 이건 <laughs> 네. 당구 칠 때 삑사리인데 그러면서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근데 또 마시려니까 부담이 돼서 그래서 일부러 아까 원두 막 정리하면서 카욘을 일부러 빼놨어요. 예, 오래된 원두를 오랜만에 한번 마셔보자. 그 대신 오늘은 변수를 언밸런스하게 완전히 반대의 원두. 평상시 같았으면 오래된 원두죠. 자, 오늘은 25g 정도 쓰겠습니다. 그리고 분쇄도는 조금 더 굵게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쭉 레시피가 있거든요. 저도 지금까지 커피를 마셔오면서 제가 갖고 있는 레시피가 있죠. 며칠 지난 건 어떻게 마시고, 예, 어떻게 마시고 어떻게, 저 개인적으로 그 레시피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일부러 제가 완전히 반대되는 조건으로 커피를 한번 내려봤습니다. 아주 좋네요. 그래서 좀 연한 커피를 좀 마시고 싶었습니다. 조금 약하게, 조금 약하게. 예, 근데 이게 커피가 확실히, 예, 거의 한 보름 묵다 보니까 풍미는 사그러들었는데 커피가 가지고 있는 좀 신맛이 주는 다양한 그 산미의 맛있는 그런 베이스는 살짝 올라오네요. 교체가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음 주가 되면 또 요 맛하고는 또 많이 또 다른 풍미가 좀 느껴지겠죠. 그때는 이제 신맛이 좀 많이 더 도드라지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다 먹었습니다. 예, 한 번 더 먹지 못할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먹을 수 있을까요? 요만큼인데? 한 번 더 먹겠네요. 예, 20g은 넘겠네요. 빨리 먹어 치워야죠. 또 아까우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에티오피아, 예, 카욘 마운틴 구지입니다. 예, 좀 가격도 비싸고 대외적으로는 조금 신뢰도 있는 그런 대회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예, 그리고 또 커피에 관련된 그 단체에서도, 예, 89점 정도 면 거의 하이 클래스입니다. 바로 위가 엔드 유저급이에요. 예, 하이엔드급이죠. 예, 그러면은 엔드 유저가 아니고 하이엔드급이죠. 예. 그러면은 거의 뭐 그 예멘 뭐, 예, 그 정도 커피 레벨이죠. 점수로. 예, 데이터 수치상 이론적으로는, 예, 거의 그 정도 급입니다. 근데 요것도 호불호가 구지가 조금 그런 스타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호불호가 조금 나눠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근데 예, 과일의 밝은 산미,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오늘 덕분에 커피 한 잔 잘 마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